야곱의 가족 부흥회. 저는 신학생 때 성경에 대한 질문이 많았습니다. 그 많은 질문 가운데 하나가 이거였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를 짓고 타락하게 되면 반드시 나라가 망한다는 것입니다. 왜 나라가 망할까? 다른 벌도 많은데 왜 하나님은 나라를 망하게 하실까? 그게 늘 궁금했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그 대답을 알게 됐습니다. 이 땅에 발을 붙이고 사는 사람들에게 있어서 가장 큰 고통은 뭐냐면 나라를 잃어버리는 것입니다. 나라를 잃어버리는 것만큼 큰 고통이 없죠. 나라를 잃어버리는 가장 큰 고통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어떤 위치에 있는가를 깨닫고 회개하고 돌아오기를 원하시는 마음에서 그런 고통을 하나님이 허락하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인간은요 참 모질어서 고통을 통하지 않으면 깨닫지를 못합니다. 그래서 가장 강한 고통으로 그들의 실상을 깨닫게 하고 회개하고 하나님께 돌아오기를 원하시는 거죠. 그런데 더 중요한 걸 알게 됐습니다. 나라를 잃는 것도 힘든 일이지만 몇십 년이 지나면 됩니다. 참다가 고생하다가 죽으면 됩니다. 그러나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잃어버리는 것은 이것과 비교할 수 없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들의 죄를 짓고 타락하게 되면 나라를 잃어버리는 가장 큰 고통을 주어서라도 그들이 돌아와서 보이는 나라가 아니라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잃어버리지 않도록 하나님의 백성이 되라고 하는 은혜였다는 거죠. 그리고 세상의 왕을 섬기는 것보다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얼마나 복되고 행복한 일인가를 깨닫게 하려고 그런 고통을 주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살다 보면 빗나갈 수가 있습니다. 죄를 짓고 타락할 수도 있습니다. 그때는 하나님께서 큰 고통을 주어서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 돌아오게 하신다는 겁니다. 저는 이런 분을 보았습니다. 목사님, 저는 죽어도 담배는 못 끊습니다. 그래서 병원에 갔더니 의사가 하는 말, 당신 더 피우면 죽어요. 그랬더니 그날로 담배를 끊어버리더라고요.
야, 고통의 파워는 정말 대단합니다. 오늘 본문은 고통을 통해서 야곱이 이스라엘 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야곱 아시죠? 악착 같은 사람, 복을 사모하는 사람, 정말 더 잘 살기 위해 몸부림쳤던 사람, 이 사람이 야곱입니다. 그에게 수많은 사건이 있었지만 인생의 가장 기가 막힌 사건이 두 사건이 있었습니다. 하나는 베델의 사건이고 또 하나는 오늘 본문의 사건입니다. 베델의 사건이 뭔지 여러분은 기억하실 겁니다. 장자의 축복을 얻기 위해서 아버지와 형을 속이죠. 형이 그걸 알고 야곱을 죽이려고 달려듭니다. 생명을 위하여 야곱은 도망을 치는데 광야까지 오게 됩니다. 너무 무섭고 앞길이 막막하고 어두워지자 어쩔 줄 모르던 그는 울다가 잠이 들죠. 그런데 밤에 꿈을 꿉니다. 꿈을 꾸는데 야곱 앞에 사닥다리가 놓이고 그 사닥다리 꼭대기가 하늘까지 다 있습니다. 그 사닥다리 위에 하나님의 천사들이 오르락 내리락 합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옵니다. 네가 지금 누워있는 이 땅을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라. 이런 약속의 말씀과 함께 네가 어디로 가든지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다 라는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옵니다. 그는 너무너무 놀라고 감격해서 꿈에서 깨어난 후에 이렇게 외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정말 이 꿈대로 나를 다시 이곳으로 돌아오게 해 주신다면 세 가지를 약속합니다. 첫째, 십일조를 철저히 바치겠습니다. 둘째, 이곳에 하나님의 성전을 짓겠습니다. 셋째, 이곳 베델에서 남은 인생 하나님을 섬기는 삶을 살아가겠습니다. 이렇게 세 가지 서원을 하고 그리고 하란으로 떠납니다. 거기서 삼촌 라반을 만나서 20년 동안 양떼를 칩니다. 그 20년을 통해서 그는 아내도 얻고 많은 자식도 얻고 그리고 재산도 굉장히 많아졌습니다. 그런데 사실은 삼촌에게 사실은 다 빼앗길 뻔했는데 하나님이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셔서 그는 거부가 부자가 되어서 고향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그런데 돌아올 때 방해물이 하나 있었죠. 형 에서가 야곱을 400명의 군사를 거느리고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는 두려웠습니다. 그래서 얍복강가에서 정말 하나님과 밤새도록 씨름을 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이 그 기도를 불쌍히 여기사 야곱의 기도를 들어주셔서 형과 극적인 화해를 이루게 됩니다. 이제 그는 안전하게 고향으로 돌아온 것입니다. 자, 이제 그는 어디로 가야 하는가? 야곱은 어디로 가야 할까요? 베델로 가야 하는 거죠. 왜냐하면 20년 전에 자기를 무사히 이 고향으로 돌아오게 해주신다면 이곳에서 하나님을 섬기겠다고 서원을 약속을 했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은 20년 동안 그 약속을 신실하게 지켜주셨고 그를 안전하게 고향까지 인도하셨습니다. 그런데 그는 베델로 가지를 않습니다. 어디로 갑니까? 세겜으로 갑니다. 우리 창세기 33장 18절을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야곱이 밧단 아람에서부터 평안히 가나안 땅 세겜 성읍에 이르러 그 성읍 앞에 장막을 치고, 어디로 갔습니까? 세겜으로 갔습니다. 왜 세겜으로 갔느냐? 세겜은 비옥한 땅이고 문명이 발달했습니다. 반면에 베델은 거친 땅이고 사람이 잘 살지 않는 곳입니다. 하나님을 만난 감격은 있는 곳이지만 아직 미개발지로 사람들이 문명이 발달하지도 않았고 사람들도 많지 않은 곳이 베델입니다. 그래서 그는 인간의 흥미를 끄는 발전된 도시 세겜을 택합니다. 그런데 더 중요한 이유가 있죠. 자녀들 때문입니다. 야곱이 고향으로 돌아왔는데 고향에 돌아와서 마지막 소원이 있었습니다. 그 소원이 뭐냐면 자식들을 한번 잘 길러보고 싶은 그런 소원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좀 더 좋은 환경을 만들어주기 위해서 하나님과의 약속을 어기면서 베델로 가야 되는 건 알지만 자녀들을 위해서 문명이 발달하고 살기 좋은 세겜에 머물기로 결정을 합니다. 아이들이 어리니까 좀 더 크면 베델로 가지, 이런 자기를 합리화하면서 잠깐 동안 세겜에 머물겠다고 세겜으로 갔는데 잠깐이 10년이 흘러버리고 말았습니다. 이 10년 동안 야곱의 자녀들이 어떻게 성장했는가? 그게 창세기 34장의 내용입니다. 창세기 34장의 내용은 세겜에 머문 지 10년째 되던 해에 그 가정에 일어났던 사건 하나를 예를 들어서 설명을 해줍니다.
야곱의 딸 디나가 그 땅 세겜의 추장의 아들에게 성폭행을 당합니다. 그 추장의 아들은 디나를 감금해 놓고 야곱에 찾아가서 디나를 와 결혼하게 해달라고 요청을 합니다. 야곱은 아들들을 모아놓고 가정회의를 하고 어떻게 할까 회의를 한 끝에 결론은 안 된다 였습니다. 할례 받은 우리가 이방인에게 딸을 줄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 원수를 어떻게 갚을까? 이 원수를 갚아야 될 텐데 어떻게 갚으면 좋을까? 그러다가 거짓말을 하게 되죠. 할례를 받으면 우리와 결혼할 수 있다, 이렇게 거짓말을 해놓고 세겜의 남자들이 다 할례를 받게 합니다. 남자들이 고통 중에 있을 때 그때 야곱의 아들들이 칼을 가지고 가서 그 세겜의 남자들을 다 죽여버리고 그 땅의 모든 물건들을 노략질을 합니다. 그러자 그걸 보고 세겜과 동맹을 맺었던 그 이웃 여러 부족들이 야곱의 가족을 멸망시키겠다고 칼을 들고 일어난 상황입니다. 여러분, 그러니 야곱이 얼마나 두렵고 얼마나 걱정이 됐겠습니까? 그래서 아들들에게 말합니다. 너희가 어찌 그런 일을 했냐고. 거기에 대한 아들들의 대답이 34장 마지막 절에 나옵니다. 31절 다 같이 합니다. 그들이 이르되 그가 우리 누이를 장녀같이 대우함이 옳으니이까. 보세요 여러분, 사랑하는 딸은 이방인에게 모욕을 당하고 아들들은 살인자가 되고 도둑질을 하고 아버지 권면에 반항하는 반항아가 돼버렸습니다. 그리고 이웃들은 자기 가족을 죽이겠다고 달려들고 있습니다. 야곱은 기가 막히죠. 어쩌다가 우리 가정이 이렇게 됐는가? 이 문제를 도대체 어떻게 풀어가야 되는가? 그런 몸부림치며 통곡합니다. 그러자 거기에 대한 하나님의 대답이 오늘 본문 1절인 겁니다. 1절 말씀 다 같이 봉독합니다. 하나님이 야곱에게 이르시되 일어나 베델로 올라가서 거기에 거주하며 네가 네 형 에서의 낯을 피하여 도망하던 때 네게 나타났던 하나님께 거기서 제단을 쌓으라 하신지라. 어떻게 해야 되나? 모든 게 다 끝장났는데 어떻게 해야 되나? 절규하는 야곱에게 하나님의 대안은 딱 한 가지였습니다. 그 대안이 뭐냐? 베델로 올라가라는 것이었습니다.
왜 베델로 가야 되느냐? 1절에 자세하게 설명합니다. 히브리어로 직역하면 세 가지가 딱 나옵니다. 첫째, 일어나 베델로 가서 거기서 제단을 쌓으라는 것입니다. 베델로 가서 예배하라, 그런 말입니다. 지금 여기가 어디라고요? 세겜이에요. 세겜에는 제단이 없습니까? 세겜에서도 예배드릴 수 있습니다. 그런데 세겜에서 예배드리지 말고 베델로 가서 거기에서 하나님께 제단을 쌓으라는 거예요. 그러면 왜 베델의 예배를 드리라고 했는가? 지금 여기서의 예배는 형식적인 예배라는 거예요. 습관적인 예배이고 현실과 타협한 예배이고 양심 무마용 예배라는 거예요. 그러나 베델에서의 예배는 그게 아니었어요. 그가 죽을 지경에서 하나님을 간절히 찾다가 만난 현장이 베델이었던 거예요. 인생에서 가장 비참했을 때, 가장 막막했을 때, 하나님이 도와주시지 않으면 살 길이 없었을 때, 그때 정말 간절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을 만났던 예배의 장소가 베델의 예배였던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네가 눈물 흘리며 간절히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을 만났던 그 예배를 네가 다시 드려야 되지 않겠느냐, 그런 말이에요. 그런데 지금 세겜에서의 예배는 너무너무 느긋해요. 배가 불렀어요. 부자가 됐어요. 하나님이 없이도 살 것 같아요. 여러분, 사람이 먹고 살만해지면 예배가 무뎌집니다. 게으름과 핑계가 많아지고요. 인생의 계급장이 어깨에 걸리기 시작하면 진실하게 하나님을 찾는 예배를 드릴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그래서 예배 드리기가 어려워지고, 예배를 드린다 해도 그냥 형식적으로 의무감에서 예배를 드리는 거지, 정말 하나님을 간절히 찾고 하나님을 만나고자 하는 그런 절실한 예배를 드리지를 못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말하는 겁니다. 네가 나를 가장 절실하게 찾았던 그 베델의 예배 현장으로 네가 돌아가야 하지 않겠느냐. 너의 예배를 회복해야 되지 않겠느냐. 그런 말입니다. 둘째로, 너에게 나타났던 하나님께 제단을 쌓으라는 것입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지금 네가 예배는 드리지만 하나님을 만나지 못하는 예배를 드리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예배는 드리는데 예배의 목적이 뭡니까? 예배의 목적이 하나님을 만나는 거잖아요. 그런데 예배는 드리는데 하나님을 만나지 못하는 예배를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드리고 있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을 바라보는 시선을 놓쳤어요. 야곱은 자식들을 바라보다가 하나님을 간절히 바라보는 그 믿음을 놓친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예배하면서 하나님을 만나려고 하지만 예배에 방해물들이 많고요. 그리고 예배를 하나님 만나지 못하게 하는 여러 가지 요소들이 예배 가운데 있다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셔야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 가지 요소가 있는데 우리 생활 가운데 나타나는 나쁜 사건을 만났을 때 우리는 그때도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할 수가 있고요. 또 시험에 들면, 그죠? 그럴 수가 있나 하면서 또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하고, 또 좋은 일이 있으면 또 그 재미에 빠져가지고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할 때도 많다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너에게 나타났던 하나님께 제단을 쌓으라는 겁니다. 지금 네 예배는 예배는 예배인데 나를 만나지 못하는 예배를 드리고 있지. 다른 거 쳐다보다가 너 나 만날 시간 없지? 지금 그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런 거 다 떼버리고 정말 하나님 만나야 되겠다는 그런 간절한 마음으로, 절실한 마음으로 예배를 드려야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것이 베델의 예배를 드리라는 겁니다. 셋째로, 우리나라 말로는 그냥 제단을 쌓으라 그랬지만 히브리 말로는 네가 제단을 쌓으라 그랬습니다. 강조용법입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다른 사람 핑계대지 말라는 거예요. 다른 사람은 예배 잘 안 드리던데요? 뭐 하나님 안 믿어도 잘만 살던데요? 이딴 소리 하지 말고, 그건 그들과 하나님과의 관계이고, 너는 오직 너 야곱은 나와 일대일의 살아있는 예배를 드려야 되지 않겠느냐, 그런 말입니다. 그러니까 다른 사람 핑계대지 말고, 다른 사람 예배 드리는 거 비교하지 말고, 네가 진실하게 내 앞에 서서 마땅히 드려야 할 살아있는 예배를 드려야 하지 않겠느냐, 그런 말이죠. 너 처절했을 때 나를 찾았던 그때의 그 간절함을 가지고 예배 드려라, 그런 말입니다. 자, 야곱은 이 말씀의 의미를 깨닫습니다. 맞다. 내 모든 문제의 원인은, 내 가정의 이런 여러 가지 모든 문제의 원인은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가 무너졌기 때문이구나.
내가 겉모양으로는 예배를 드렸지만 내 예배가 하나님 만나지 못하는 예배, 내 예배가 무너졌기 때문에 내 생활 가운데 이런 여러 가지 복잡한 문제들이 생겨났구나 깨닫습니다. 이제 내가 새롭게 베델로 올라가리라. 환난 날에 나를 만나주셨던 그 하나님을 만나는 예배, 그런 간절하고 절실한 예배를 내가 드려야 되겠다. 그런 결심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많은 경우요, 내 문제의 원인이 하나님과의 관계가 무너진 가운데서 생겨나는 문제가 많습니다. 하나님을 만나지 못하는 예배를 드리는 거예요. 형식적인 예배를 드리는 거예요. 의무감에서 예배를 드리는 거예요. 정말 간절한 마음으로 드리는 예배를 드리지 못하는 거예요. 그렇다면 여러분, 회복되는 길이 뭡니까? 예배가 바로 되면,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가 회복되면, 정말 하나님을 만나는 예배, 간절하고 절실한 예배를 드리게 된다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이러한 모든 문제가 다 해결되는 은혜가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야곱의 가정을 보십시오. 자, 이제 가족들에게 명령하는 말이 2절과 3절인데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야곱이 이에 자기 집안 사람과 자기와 함께한 모든 자에게 이르되 너희 중에 있는 이방 신상들을 버리고 자신들을 정결하게 하고 너희들의 의복을 바꾸어 입으라. 우리가 일어나 베델로 올라가자. 내 환난 날에 내게 응답하시며 내가 가는 길에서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께 내가 거기서 제단을 쌓으려 하노라 하멘. 자, 가족들에게 말했죠. 나는 이제 베델로 갈 거야. 우리 가족 모두 같이 간다. 그랬더니 야곱의 가족들이 따라와 줬다는 거예요. 그 가족의 반응이 4절이 돼. 4절 나오죠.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그들이 자기 손에 있는 모든 이방 신상들과 자기 귀에 있는 귀걸이들을 야곱에게 주는지라. 야곱이 그것들을 세겜 근처 상수리 나무 아래에 묻고. 자, 분명히 34장에서는 야곱의 자녀들이 아버지에게 반발하고, 그죠? 아버지의 영적인 지도력이 무너졌었어요. 그런데 지금 35장에 보니까 아버지의 말을 잘 듣고 순종하고 아버지의 영적 권위가 회복되는 걸 볼 수가 있죠. 그 이유가 뭐냐는 거예요. 아버지의 영적 지도력이 무너졌었는데 어떻게 회복될 수가 있었는가? 저는 이런 질문을 많이 들었습니다. 목사님, 제가 이렇게 하고 싶어도 자식들이 말을 들어야죠. 이런 말 많이 들었습니다.
부모님의 영적 리더십이 무너진 가정이 많은데 그 영적 리더십을 회복하는 길이 뭐냐? 오늘 본문에 다 나옵니다. 먼저는 자신의 하나님의 말씀을 향하여 마음을 열어야 한다는 거예요. 너는 일어나 베델로 올라가라 했을 때, 맞아, 일어나 베델로 올라가야 되겠다라고 하는 그 말씀을 내게 주신 말씀으로 받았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말씀에 순종하기로 결심합니다. 그리고 믿음으로 선포합니다. 그럴 때 아버지의 영적 리더십이 회복되는 것을 볼 수가 있다는 거예요. 오늘 본문이 바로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야곱 개인의 결심이 이제 가족의 결심으로 확장이 됩니다. 그게 어디서 나왔느냐? 먼저 자신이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이고 그 말씀에 순종하기로 결심을 하고 믿음으로 선포했더니 영적 리더십이 회복되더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베델로 올라가려고 하는데 두 가지 문제가 발견됩니다. 첫째는 믿는 가정인데 우상이 그렇게 많았던 거예요. 4절에 나오죠. 이방 신상들, 귀고리들. 귀고리는 뭐냐면 부적인데 복을 불러온다는 부적을 귀고리라고 합니다. 이런 거 가지고 가면 안 된다 해서 다 떼어서 상수리 나무 밑에 파묻고 이제 새 출발을 하게 되었다는 거죠. 그런데 사실은 더 큰 문제가 남아있어요. 가족들은 한마음이 되어서 베델로 올라가려고 하는데 그 세겜 여러 부족들이 이 야곱 가족을 몰살시키려고 이렇게 지금 기다리고 있다는 거예요. 길 떠났다간 다 죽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이 어떤 조치를 취하셨는가 보겠습니다. 5절입니다. 시작. 그들이 떠났으나 하나님이 그 사면 고을들로 크게 두려워하게 하셨으므로 야곱의 아들들을 추격하는 자가 없었더라. 자, 거룩한 소원을 가지고 그 길로 나아가려는 야곱의 가족을 하나님이 보호해 주십니다. 그래서 그 거룩한 소원이 성취가 되도록 하나님이 보호해 주시는 은혜가 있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베델로 올라가게 됩니다. 저는 올 한 해 여러분의 가정에도 거룩한 소원을 가지고 나아가는 그 발걸음에 하나님의 보호하심의 은혜가 함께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제 베델로 온 야곱의 가정을 보면서 하나님이 복을 주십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복, 9절 말씀 다 같이 합니다. 야곱이 밧단 아람에서 돌아오매 하나님이 다시 야곱에게 나타나사 그에게 복을 주시고. 자, 하나님이 말씀하신 곳에 돌아오니까 하나님이 나타나서 복을 주셨다. 그 다음에 10절입니다. 시작. 하나님이 그에게 이르시되 네 이름이 야곱이지만은 네 이름을 다시는 야곱이라 부르지 않겠고 이스라엘이 네 이름이 되리라 하시고 그가 그의 이름을 이스라엘이라 부르시고, 야곱의 이름을 이스라엘로 다시 바꾸어 주시고 이스라엘이 받는 축복의 내용이 11절과 12절입니다. 시작. 하나님이 그에게 이르시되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라. 생육하며 번성하란 백성과 백성들의 총회가 네게서 나오고 왕들이 네 허리에서 나오리라. 내가 아브라함과 이삭에게 준 땅을 네게 주고 내가 네 후손에게도 그 땅을 주리라 하시고. 하나님이 돌아온 그에게 복을 주시는데 정말 마음껏 복을 쏟아부어 주는데 인간이 상상할 수 없는 복을 받습니다. 진짜 엄청난 복을 하나님이 허락해 주십니다. 여러분, 제가 여러분에게 질문 하나 하겠습니다. 잘 대답해 보시기 바랍니다. 내가 열심히 몸부림치고 악착같이 일을 해서 복을 끌어모으는 그 복의 크기와 또 하나는 하나님이 나를 이쁘게 보시고 하나님이 퍼부어 주시는 그 복의 크기 가운데 어느 복이 더 클까요? 네, 내가 긁어 모으는 복과 내가 정말 몸부림쳐서 열심히 일해서 끌어모으는 그런 복과 하나님이 나를 예쁘게 보셔서 하나님이 막 복을 퍼부어 주시는 복 중에 하나님이 퍼부어 주시는 복이 훨씬 큰 거죠. 비교가 안 되는 거죠. 상상할 수가 없는 거죠. 그게 11절 12절 얘기입니다. 자, 지금까지는 야곱이었잖아요. 야곱이 어떤 사람이라고 했죠? 악착같이 자기 복을 자기가 끌어 모으는 사람이 야곱이었어요. 그런데 결과는 실패였어요. 그죠? 자기 딸이 강간을 당했죠. 아들들은 살인자가 됐죠. 도적놈이 됐죠. 이웃들은 자기를 죽이려고 달려들죠. 완전히 실패한 가정이 되었어요. 그런데 네가 내 앞에 서야 할 자리에 서고 와야 할 곳으로 오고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고 하나님 만나는 예배가 다시 회복되니까 하나님은 정말 인간이 꿈꿀 수 없는 엄청난 복을 야곱의 가정에 쏟아부어 주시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저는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뒤로하고 악착같이 복을 끌어모으는 그런 인생을 살지 마시고 정말 하나님께 잘 보여서 하나님 관계가 회복되어서 하나님이 퍼부어 주시는 그런 복을 받는 그런 사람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비결이 예배라는 거예요. 하나님 만나는 예배, 절실한 예배. 여러분, 형식적인 예배 말고요. 그냥 의무감에서 드리는 예배 말고요. 정말 하나님의 만나지 않으면 내가 살 수 없다는 이런 간절함을 가지고 야곱이 드렸던 그 베델의 예배를 저와 여러분이 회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에는 별명이 붙어 있습니다. 그게 오늘 설교 제목입니다. 뭐였죠? 야곱의 가족 부흥회입니다. 어려운 일을 만나서 야곱이 통곡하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온 가족이 함께 예배하고 부흥회를 했다는 거예요. 그랬더니 하나님이 인간이 상상할 수 없는 엄청난 복을 야곱에게 허락해 주시더라는 거예요. 오늘 이 야곱의 가정에서 일어났던 놀라운 부흥회가 이번 설 명절에 온 가족이 모여서 하나님께 예배드리며 우상을 다 제거하고 하나님께 바로 서고 관계를 회복하는 그런 예배 부흥회가 일어나서 여러분 가정에도 이런 놀라운 축복을 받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